이사야 삼십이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숲으로 여기게 되리라. 그때에 정의가 광야에 거하며 공의가 아름다운 밭에 거하나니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아멘. 네, 이 말씀은 온전히 그 예루살렘의 회복에 대한, 어, 말씀이 됩니다. 근데 그 예루살렘 성을 회복시켜 주시는데 그걸 어떻게 하시냐면은 여호와의 영을 부어 주심으로써, 어, 회복이 일어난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된다. 아름다운 밭을 이제 숲으로 여기게 된다는 말이 됩니다. 여기서 아름다운 밭이라고 하는 것은 카르멜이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자, 이 단어에는 포도원을 포함하는 말입니다. 이제 케렘에서 나온 건데 이게 케렘이 포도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아름다운 밭, 포도원 다 여기서 포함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름다운 밭이라고 하는 것은 기름진 땅을 얘기하는 것이고 그 밭에서 나오는 소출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는 개념이에요. 이 열매를 맺는 밭은요, 이제는 우리 안에 이제 구부러지고 그 험하여지고 막 이런 것들이 완전히 평탄케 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평탄화 작업, 평지가 되기 이전에는 밭의 기능을 잃어버리는 것이죠. 밭의 기능이 전혀 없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뭐 자갈밭이 많고 돌밭이 많은 데서 그냥 씨를 뿌리면 물론 개중에 나오겠지만 그게 우리가 밭이라고 얘기를 하진 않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사야 삼십이 장 십삼 절부터 좀 보겠습니다. 이제는 이 십오 절을 얘기한 것이 뭐냐면 내 백성의 땅에 가시와 찔레가 나며 희락의 성읍 기뻐하는 모든 집에 나리니 대저 궁전이 폐한 바 되며 인구 많은, 인구 많던 성읍이 적막하며 오벨과 망대가 영원히 굴혈이 되며 들나귀가 즐기는 곳과 양떼의 초장이 되려니와. 그러니까 이게 뭔 얘기냐면 내 백성의 땅에 가시와 찔레가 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희락의 성읍 기뻐하는 모든 집에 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가시와 찔레가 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것을 창세기에서 볼 수 있잖아요. 그 그림을. 예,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사람을 두셨잖아요. 그리고 거기서 경작하고 지키게 하라고 하셨지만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 불순종하게 됨으로써 저주를 받게 되는 거잖아요. 그 저주를 받을 때에 나온 얘기가 가시와 가시도, 아니, 가시와 찔레예요. 엉겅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시와 찔레, 엉겅퀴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그 죄, 불법 때문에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희락의 성읍, 기뻐하는 모든 집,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예루살렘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사 절에 대적 궁전이 폐한 바 되며 인구 많던 성읍, 그 당시에 인구 많던 성읍이 예루살렘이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그 예루살렘 성이 황폐화되고 심판받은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회복시키시냐 하면 바로 이제 여호와의 영을 부어주신다고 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구 절하고 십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안일한 여인들에 대한 책망이 나와요. 안일한 여인들. 이들은 누구냐면은 유대교의 지도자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바리새인 서기관들, 종교 지도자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지만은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자기의 의와 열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을 가리키는 것이죠. 자, 이들이 주장한, 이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스스로 의롭다고 하는 자들이에요. 그렇지만 이제 살전 오 장 이 절 삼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그러니까 삼 절 보게 되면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른 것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그들은 어떠냐면 평안하다 안전하다고 하는 자들입니다. 왜? 그들은 성전을 가지고 있잖아요. 예루살렘 성에 있잖아요. 하나님을 믿잖아요. 하나님을 섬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께 엄청난 열심으로 섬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보답으로 하나님이 자신들을 지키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 교만이고 거만함을 나타내는 불법이 되어 버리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에게도 이것을 적용하여서 본다면 우리 안에 가시와 찔레가 나는 것 또한 무엇 때문이냐면 하나님의 계명, 명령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은 불법의 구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그 가시와 엉겅퀴를 제거하시는 것이 바로 기경하여서 좋은 밭으로 만드신다고 하는 것이고, 이것을 어떻게 하시는 거냐면 바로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심으로써 그 일을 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경된 땅에 하나님의 말씀의 씨를 뿌리시고 이제는 이제 좋은 열매 맺기를 기다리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이 있으세요. 하나님이 전능, 전, 전지전능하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라서 뭔가 기대하는 게 없을 것 같지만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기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그건 공통된, 공통된 거예요. 좋은 열매 맺기를 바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나가 다. 그것이 환경이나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구별하, 구별하시는 게 아니에요. 구분하시지 않습니다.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좋은 열매를 맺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우리 스스로를 보게 된다면 우리 안에 엉겅퀴와 이제 가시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에서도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도 그 당시에 유대교의 그 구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절대 그럴 수 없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체크해야 될 것은 우리의 겉모습으로는 판단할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것이고 우리 안에서부터 깨끗하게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 작업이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에 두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 제사장들, 바리새인들이 가르쳤던 모든 것들은 예, 거짓 것으로 자기의 배만 채우는 땅의 소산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땅의 것으로 가르치고 교훈을 삼게 함으로써 또한 그것을 교훈을 삼은 자들로 하여금 땅의 것을 기경하게 만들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받으실 수가 없는 것이죠. 그거는 정말 처음부터 계속해서 창세기부터 가르쳐 주셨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제사를 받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뱀의 미혹으로 그것이 변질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그림들을 계속해서 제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가인과 아벨의 제사가 그런 것들이에요. 가인의 제사는 무엇을 상징하는 것입니까? 땅의 기경으로 드렸다고 하는 거예요. 땅으로 재배한 곡식을 드린 건데 그것 자체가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뭐냐면 땅의 것을, 땅의 소산, 사람의 것으로 드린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요. 아벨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제사를 보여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래서 하나님이 받으실 수 있는 열매를 반드시 우리가 맺어야 되는 것인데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말씀 계속 이어지는 것이죠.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열매 맺는 백성이죠. 이 열매 맺는 자가 곧 누구냐면은 이십사 절 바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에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가 열매 맺는 자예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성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처소로 세워진 자를 얘기하는 것이죠. 자, 그 부분을 또 좀 뒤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하나님은 이런 한 사람을 세우시기 위해서 오늘도 성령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받아 하나님을 헛되이 경배하는 그 구조를 깨뜨리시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예루살렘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이에요. 또한 그것이 말씀의 회복이고 오늘 우리에게는 교회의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은 진정한 교회로 세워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절대 이제는 땅의 소산으로 열매 맺는 것이 아니라 위의 것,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으로 공급을 받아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지요. 이사야 사십오 장 팔 절 말씀에 보게 되면 하늘이여 위로부터 공의를 뿌리며 구름이여 의를 부을지어다. 땅이여 열려서 구원을 싹트게 하고 공의도 함께 움돋게 할지어다. 나 여호와가 이 일을 창조하였느니라. 아멘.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우리로부터 나오는 것조차도 우리 것으로 보는 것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 또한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따라서 운행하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 원리가 우리 안에서 작동이 돼야 되는 거예요. 칠 절 같이 보겠습니다. 사십오 장 칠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 여호와라 이 모든 일, 일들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자, 하나님께서 공의를 뿌리고 의를 부어주시는 것이지만 이것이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시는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해하셔야 돼요. 공의를 우리에게 주시고 의를 부어주시는 것이 빛으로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공의로 판단하실 때에 우리 안에 불법이 있으면 그것이 무엇이 됩니까? 심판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우리로서는 환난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십자가를 지는 게 기쁨이세요? 좋은 일입니까? 아, 물론 이제는 우리가 <laughs> 영적으로, 궁극적으로는 좋은 일이죠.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못 박힘을 바라는 거잖아요. 그 소망이 있다면 그건 너무나도 좋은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고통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고통이 따르지, 아니, 고통은 반드시 따르게 되어 있어요. 아픔이 있고 상처가 나고 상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를 대신 또한 싸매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낫게 하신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말씀으로 빛과 어둠을 구분하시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왜 그렇게 구분하실까요? 아예 그냥 어둠을 아예 그냥 싹 제거해 버리시면 되는데 우리 안에 빛과 어둠을 구분하여 두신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그 말씀으로 시험하시고 보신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에 들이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가나안 족속을 어떻게 하라고 했죠? 다 헤람, 헤렘 하라고 하셨어요. 쫓아내라고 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어떻, 어떻죠? 남, 그러니까는 가나안 족속에 남은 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들이 이스라엘 속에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왜 그들을 두십니까? 예, 이스라엘을 시험하시기 위함이에요. 계속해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감으로써 그래, 이제는 안전하다, 우리가 평안하다. 그 교만함을 계속해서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깨뜨리시게 하시는 거예요. 계속해서 하나님은 그 가나안 족속 이방인들을 통하여서 계속 이스라엘로 하여금 시험하게 하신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지 안 듣는지를 계속해서 하나님은 보고 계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어둠을 보게 하심이 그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그 어둠을 통해서 우리 안에 부패한 것, 우리 안에 불법, 우리 안에 왜곡되고 구부러진 것을 보게 하셔서 똑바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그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 일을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신다고 하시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회개가 되는 것이죠. 우리 안에 가시와 엉겅퀴가 있다면 그것을 제거하시는 그 일을 하시게 되는데 우리에게는 그것이 어떻게 나타날 수 있냐면 회개함으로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마음의 할례예요. 묵은 땅을 기경하는 것. 그러면은 길가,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의 말씀에서 보면 길가가 나옵니다. 돌밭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가시와 엉겅퀴가 나오잖아요. 그것이 기경이 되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좋은 밭이 된다라고 하시는, 하게 되는 것이죠. 다시 이사야 삼십이 장 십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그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게 되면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는 것인데 이것이 바로 이제 성령의 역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광야를 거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이스라엘을 보게 된다면 광야에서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예, 낮추시고 줄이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먹게 하시는 거잖아요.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그것이 그 밭이, 그 마음이 아름다운 밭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상태로 들어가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하나님은. 그러면 그 가나안 땅이 진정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했던 거는 누구였냐면 이스라엘이었어요. 가나안 땅에 나와서 광야를 건, 거닐었던 이스라엘이 하나님은 중요했던 거예요. 물론 그 물리적인 그 지경 가나안 땅에 있었습니다만은 이스라엘이 너무나도 중요했던 것이죠. 그래서 다 아시다시피 광야가 미드바르잖아요. 그래서 주의 말씀이 임하는 곳인데 그것이 이제 아름다운 밭이 되는 과정이라고 하는 것이죠. 기경되는 과정이 광야의 여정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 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주를 찾아가는 그 과정, 믿음의 여정 또한 광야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 아름다운 밭은 열매 맺는 자들의 지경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이 아름다운 밭이 카르멜이라고 했습니다. 이제 이것은 이제 케렘의, 케렘에서 온 것인데 포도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 장 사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리야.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음이 어찌 됨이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바라보실 때는 정말 극상품의 포도를 원하셨던 거죠. 좋은 열매를 원하셨던 것이지만 들포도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계명을 듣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결국 하나님은 그 포도원을 어떻게 하시죠? 폐하여 버리신다. 심판이죠. 그것이 지금 뭐냐면 이제 어둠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 절 육 절 말씀 보게 되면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이방의 공격을 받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요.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복을, 아, 북을 도, 돋우지 못하여 찔레가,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며 내가 또 구름에게 명하여 그 위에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의 말씀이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뜻은 회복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렇게 하심으로써 남은 자가 돌아오게 하시는 거예요. 진정으로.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자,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자, 어렵고 힘든 상황과 환경에 처했을지라도, 바벨론에 비록 끌려갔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오는 것을 소망하는 자들을 회복시키시는 그 일을 하신다고 하는 것이죠. 그 그림이 오늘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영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 성령님을 바람은 이 회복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회복, 말씀의 회복, 교회의 회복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우리가 하나님의 영을 우리가 모시고 있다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될까요? 너무 기대되지 않습니까? 그것이 어떤 모양이든 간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라는 것은 너무 기대가 되는 거잖아요. 꼭 우리가 뭔가 경제적으로 풍족해지고 좋은 집이 있고 좋은 관계성을 맺고 그것으로 이루어진다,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 말씀이요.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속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린다. 그러니까 이 성령님이 오심은 곧 우리로 하여금 처음 익은 열매가 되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뭐냐면 우리 몸의 속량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성령님이 오시게 되면 우리 안에 이 탄식이 있어요. 탄식이 있게 되고, 그러면 우리가 성령을 받아서 굉장히 기쁘죠. 근데 그 기쁨 이면에는 뭐가 있냐면은 그 탄식이라는 게 있어요. 탄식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죄, 나의 불법, 성령님을 근심, 근심케 하고 그 모든 것들을 토해내게 되어 있습니다. 회개죠. 그 탄식함이 있을 때에 진정으로 이젠 비로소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는 불법의 구조가 황폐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황폐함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그 순간까지도 오늘 우리는 주의 말씀을 듣는 그 모든 과정 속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주의 기, 기름 부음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바라는 겁니다, 이 땅에서. 그래서 이제는 이제 정리할 부분이 있는데 뭐냐면, 자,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얘기가 되게 우리는 이제 쉽게 읽는 부분이죠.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자, 한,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도, 그러니까 제자들과 함께 하셨잖아요. 사십 일 동안 함께 하시면서 예수님이 하신 일이 무엇이죠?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일이 무엇이었을까요? 제자 한 명 한 명 두고 너가 어디 전, 복음을 전하러 가서 거기서 네가 어떻게 죽을 거야. <laughs> 그리고 이 이제는 예루살렘은 어떻게 될 것이고 이스라엘은 어떻게 될 것이고 어, 몇 년 후에는 뭐, <laughs> 뭐 이렇게 될 것이고 막 이런 얘기를 하셨을까요?
하나님 나라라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다스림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는 것은 성령이 하시는 일을 말씀하신 것을 알아야 됩니다. 뭐냐면 사 절 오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읽을 수 있는 부분이에요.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했잖아요. 무엇을 기다리는 겁니까? 성령 세례를 기다리라고 하는 거잖아요. 성령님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실 것이다. 그것을 기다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당부한 게 뭡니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라고 하는 거잖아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이게 요한일서 이 장 이십칠 절 말씀이잖아요. 다 아시는 거잖아요. 더 이상 사람의 가르침을 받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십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사람의 가르침을 더 이상 받지 않는 상태. 이거는 뭐냐요? 성령의 가르침을 받는 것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성령님께서 진리로 우리를 가르쳐 주신다. 그래서 너희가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다는 얘기는 어떤 이런 어떤 관계를 얘기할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런 교제 나눔들은 계속해서 우리가 필요한 것이고 더 이상 사람의 계명을 듣지 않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우리 그 안에는 뭐냐면 이제는 더 이상 거짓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님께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가시기 때문인 것이죠. 바로 이 상태가 얘기하는 것인데 이것이 바로 예루살렘에 머물라라고 하는 부분하고 저는 이제는 이제 연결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그러면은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자 이제 이십일 절은 새, 거룩한 새 예루살렘에 대한 얘기잖아요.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한 것인데 그 새 예루살렘을 보았는데 성 안에는 내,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하나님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성은 해와 달의 비침이 쓸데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더 이상 그 새 예루살렘으로 세워진 자들, 성전으로 세워진 자들, 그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머문 자들은 더 이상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해와 달, 뭐예요? 사람의 가르침을 더 이상 받을 필요가 없다고 하는 것이고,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의 그 등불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주의 가르침을 온전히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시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다시 볼게요. 예수님은 사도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서 어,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말씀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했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말씀에서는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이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라고 했단 말이에요. 이 성에 머물라. 바로 예루살렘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것을 그 당시 상황과 배경을 보게 되면 지금 사도들은 예루살렘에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지금 어떤 지경이죠? 지금 사람들이 예수 믿는 자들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핍박하고 지금 잡는 그런 배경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예루살렘에서 숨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하지만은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면 단지 제자들을 그 공격으로부터 보호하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셨냐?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아까 이사야 삼십이 장 십오 절 말씀에 말씀대로 이루신 말씀이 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예루살렘 황폐하게 된 성읍, 범죄한 성읍, 안일한 여인들의 기지가 된 그 예루살렘 성읍에 너희들이 있지만은 그것이 온전히 회복되려면 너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서 그 예루살렘 성을 회복시키시는 그림을 예수님이 말씀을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에 머물라, 머물라가 카디조예요. 이 그림이 무슨 얘기냐면은 어, 마태복음 오 장 일, 이 절 말씀의 그림에서 예수님께서 산에 오르시죠. 그리고 제자들이 그 앞에 나옵니다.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 앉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그림이 뭡니까? 바로 보좌에 앉으신 그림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나와, 와, 나와, 나오죠. 그리고 예수님이 입을 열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심령이 가난한 자 팔복의 말씀을 전해주시는 거잖아요. 이 그림이 뭐예요? 제자들이 보좌 앞에 있는 거죠. 그들 또한 앉아서 뭘 하는 겁니까? 주의 말씀을 듣는 것이죠. 이게 뭐냐면 예루, 이 보좌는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예, 성전에 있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 구체적으로는 성전에 있게 되는 것이잖아요. 그 보좌로부터 나오는 생수를 지금 공급받는 거죠. 주의 말씀으로 공급을 받는 거예요. 이 그림이에요. 그러니까 이 그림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누가복음 이십사 장이랑 사도행전 일 장에서 너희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받으라고 하신 것은 바로 이 그림이에요. 주의 보좌에 있음으로써 앞에 있어서 주의 말씀을 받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 너희가 이 성에 머물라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 절 말씀 볼까요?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의 계획은 그들로 하여금 진정으로 하나님의 열매 맺는 백성이 되어서 또한 그 복음을 전하는 자로 세우시기 위함인 것이죠. 열두 지파를 다스린다고 하는 것은 왕으로 삼으시겠다고 하는 거잖아요. 제사장으로 삼으시겠다고 하시는 것이고 그것은 섬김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무엇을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 자, 이 당시에는, 이 당시 이제 성경에는 이스라엘을 배경, 이스라엘을 배경으로 해가지고 실제 예루살렘 성에 머물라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오늘 우리는요, 우리가 바라고 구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예루살렘 성에 머물라고 하신 그 바람, 그 소망을 또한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성령을 구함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단지 지금 예루살렘 가야 되는 게 아니에요. 저 물리적인 지역, 그 지경으로 가는 게 아닙니다. 뭐냐면 내 안에, 내 안에 주의 보좌를 모시고 주의 영이 계심으로써 그것으로부터 공급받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예루살렘, 그 성에 머물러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은 이 성은 결국 예루살렘 성이고 하나님의 성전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성전은 또한 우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황폐해지고 사람의 계명으로 강도의 소굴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주의 영으로 임, 임, 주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그것으로부터 공, 그 생수를 공급을 받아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계속 소망하고 있어야 돼요. 지금 이 교회에 있든 직장에 있든 집에 계시든 간에 이 일은 계속해서 일어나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가장 큰 소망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어딜 가든 예루살렘에 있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 나라의 일이에요. 그게 하나님 나라의 일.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리길 원합니다.